I'm overheated.
안녕하세요, 파라멍멍입니다. 야, 이거 지금 무슨 잡음일까요? 이거 무슨 잡음일까요? 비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저희가 다행히 고지대에 있어서 잠기지는 않겠지만은 건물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젊은 젊은 사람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젊은 사람 봐요. 자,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그랜저 아이지인데 약간 튜닝이 돼 있어요. 머플러 튜닝도 돼 있고, 그 젊은 그 혈기에 왕성한 으아! 이런 거면 또 오디오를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일명 조져줘야 된다. <laughs> 자, 조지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말 그대로 조지기 위해서 왔어요. 음. 거의 힙합, 댄스, 좀 이디엠 이쪽으로 지금 타겟을 잡았기 때문에 오늘 많이 조져질 예, 예정입니다. 약간 비속어긴 하지만은 그대로 그래도 쓰겠습니다. 아주 조질 거예요. <laughs> 자, 프론트 스피커는 포칼 케이엠 시리즈, 서브우퍼가 유토피아 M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DSP 앰프 멋쟁이 나왔죠. 이제 앞으로의 대세가 될 녀석 V eight Ultimate, 그 다음 우퍼 앰프 피 원 요렇게 장착이 될 겁니다. 지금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광모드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릭스의 전용 광모듈이죠. 사운드 힐러까지 적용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격벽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와우.
바닥이 보이시나요? 어, 요렇게 엘피지 가스통이 들어가 있어요. 저 반에까지 마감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저 호스 라인 보이죠? 어, 그냥 얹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앰프 두 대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격벽 작업을 하고 격벽 그 겉면에 앰프가 들어가서 마감까지 쳐야 돼요. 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디자인 작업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트렁크랑 그 다음에 실내랑 나눌 수 있는 격벽 작업까지 될 거고요. 오늘 할 일 많습니다. 일단 그렇게 오늘 어느 정도까지 들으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들어올 때 예상을 했지만 풀 볼륨으로 땡기시더라고요. 참고로 순정입니다. 찢어지는 음이 막 나오는데도 그냥 돌려버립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요런 거는 이따가 주의사항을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주분께 알려드릴 거고, 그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 돌리면 돈 들여서 하는 스피커 다 고장납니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세요. 자, 이제부터는 작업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한창 작업 중입니다. 트렁크 쪽에는 다, 다 분리한 거 보이죠? 음, 우퍼 박스를 위치를 하고 지금 센터를 재고 있어요. 아쉽게도 저 바닥에 스티로폼, 그러니까 바닥에 도넛형 그 엘피지 가스통이 있는데, 야, 저걸 빼질 못합니다. 음, 그래서 저거를 최대한 천장과 좀 부대끼게 만들도록 좀 저스트하게 높이를 쟀고요. 저 상태로밖에 사용을 못해요. 밑에는 관이 또 따로 지나갑니다. 아, 그리고 프론트 스피커는 육 점 오 케이엠 midwoofer와 그 다음 plug tweeter가 장착이 됐어요. 자, 좌우측 비그리는 열심히 전원 라인을 깔고 있고, 문제는 요거 빨리 끝난다 그래도 과연 저 뒷작업에 얼마가 걸릴지 그게 문제입니다. 타임 어택인데. 자, 서브우퍼 박스를 안착시키고 비그리는 앞쪽에서 격벽방음, 어, 나무를 재단을 하러 갔고요. 뒤쪽에서는 지금 앰프 라인을 제가 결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V eight Ultimate, 왼쪽에는 피 원 서브우퍼 전용 앰프입니다. 역시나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타임 어택인데 이제 약 두 시간 반 남았다. 타임 어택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자, 트렁크 유토피아 십 더블유엠 서브우퍼를 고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격벽 작업을 방음재를 사용한 게 아니라 모가대를 통해서 다 제작을 해서 고정을 해놨어요. 자, 이제 뒷시트랑 이쪽 라인은 다 조립을 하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앰프 쪽도 고정이 된 상태입니다. 요것도 마지막으로 마감판만 짜면 돼요. 저는 빨리 요걸 조립을 하고 세팅을 하러 먼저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저는 세팅까지는 지금 마친 상황입니다. 아직 비그리는 트렁크에서 디자인 마감판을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아, 살짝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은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주로 이제 사운드 퀄리티, 즉 에스큐로 많이 듣는 편인데, 제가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한창 배우고 실행을 하고 할 때 했던 게 에스피엘입니다. 에스피엘 대회도 아야스카 대회 나가서 일 등을 하고 연속, 연속 삼 회 정도 일 등을 했죠. 근데 그때는 제가 샵 사장이 아니라, 어, 일하는 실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도, 아, 그 에스피엘 하느냐, 진짜 에스피엘은 반복 작업이에요. 중노동입니다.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반복하는 그 작업인데, 물론 노하우도 그 와중에 쌓이겠죠.
근데 요즘에는 거의 에스피엘 작업을 안 하거든요. 그 에스피엘에 퀄리티까지 들어가는 게 에스큐엘입니다. 에스큐엘 같은 경우는 과거 많이 하셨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이 다 에스큐로 넘어오셨어요. 그렇게 과하게 심하게 듣는 스타일은 아니신 거죠. 근데 오늘 이 젊으신 차주분께서는 에스큐엘을 원하십니다. <laughs> 근데 물론 에스큐엘로 하시기에는 아, 프론트 라인이 좀 뭐라 그럴까, 음, 엇박이라고 그럴까? 아, 맞지 않습니다. 에스피엘로 가는 방향의 스피커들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유닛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트렁크에 지금 유토피아 텐 더블유엠, 이게 이렇게 과하게 쓰는 유닛은 아닌데 아마 이 정도로도 지금 순정으로, 순정 그 제이비엘 상태로 볼륨을 좀 크게 듣고 다니셨어요. 그거보다 지금 월등하게 잘 나오거든요. 음. 서브우퍼를 줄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잘 튕겨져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브우퍼의 강도는 손님께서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들어보고 아마 따로 조절을 해드릴 테고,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무리가 되게끔 하면은 확 넘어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유닛이 정말 정말이지 빨리 고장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계속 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손님께 좀 설명을 드리고 사용할 수 있게끔 아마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너무 뭐라 그럴까, 몸이 막 울렁울렁 울렁울렁 돼요. <laughs> 아, 오랜만에 이런 좀 세팅을 해보는데 과거 옛날 생각이 좀 납니다. 이게 풀 볼륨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세팅을 해드렸거든요. 사십에서 사십오가 풀 볼륨인데 그 라인까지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드렸는데 그 음압을 이 카메라가 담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잘못한 마이크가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가지 않고 이 영상에서는 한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까지만 가겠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어, 전해드리기에는. 근데 실질적으로 차주분께서 사용하실 때는 아마 사십, 사십오를 사용하실 것 같긴 해요. 음. 일단 그래서 몇 곡 정도 담아드려 보겠습니다. 어우, 저는 부담스러워요. 지금 귀마개를 하고 싶어요, 솔직히. 이렇게 들으면은 귀 아픕니다. 그리고 귀가 망가져요. 그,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제가. 뭐든지 적당해야지 좋은 게 아닐까. <laughs> 아, 어떤 걸 들어볼까요?
어, will.i.am 오랜만에 들어보겠습니다. 자, 볼륨을 한번 봐보세요. 지금 이십이입니다. 이게 한 삼십오 정도까지 가볼까요?
Bring the action.
When you hear this in the club, you gotta turn the shit up.
아, 이렇게, 이렇게 적당하게 들어야지.
You gotta turn the shit up.
근데 이게 올리면
You gotta turn the shit up. When we up in the club, all eyes on us.
어, 부담스러워요.
All eyes on us. All eyes on us.
자, 좀 더 가볼까요?
See the boys in the club, they watching us. They watching us. They watching us.
오!
Everybody in the club, all eyes on us. All eyes on us. All eyes on us.
자, 약간 울렁거려요. 저는. 저는 좀 많이 울렁거립니다. 근데 이게 젊으신 분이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이게 약간 클럽 다니시는 분, 클럽 다니시는 분 같아요. 좋겠다. 부러워요. 클럽도 다니고. 저도 예전에는 다녔었답니다. 참고로. 물론 저는 초반에는 나이트였습니다. <laughs> 근데 저도 클럽을 다녔었습니다. 많이 다지, 다니진 않았어요. 행사 때문에 갔습니다. 놀러 간 게 아니라 행사 때문에 갔어요. 그래서 어떤 분위기인지는 아는데 약간 그런 스타일을 원하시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른 노래도 한번 들어볼게요. 어우, 지금 몸이 좀 부담스러워해요. <laughs> 어우! 자, 이럴 정도입니다. 이 압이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들리시나요? 잡소리가 올라오죠. 자, 이 음압을 들으실 때는 저 트렁크 선반에 있는 거 다 내리셔야 됩니다. 짐을 아주 많이 싣고 다니시던데 잡소리 듣고 싶지 않으시면은 저 대부분 짐들은 많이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아우, 이 압도 너무 부담스러운데 약간 줄일게요, 볼륨을. 오, 오, 힘들어. 자, 다음 거. 와. 오.
She speaks, she speaks, she spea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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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aks, she speaks.
자. 자, 이런 음악은 여기까지. 어, 제가 부담스러워서 안 되겠어요. 제가 못 듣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어. 자, 에스큐엘 방향으로 세팅은 해드렸지만은 밸런스를 잃지는 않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맨날 크게, 아, 맨날 크게 들으실래나? <laughs> 귀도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자, 밸런스 라인을 정확하게 가져 들어간 거는 이십에서 이십오 볼륨 정도입니다. 나머지 확장이 일어나게 되면은 하, 그거는 이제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이거 뭐 듣는 스타일이니까는 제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곡은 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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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자, 마지막 곡은 다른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이런 거 듣고 싶어 하시는 거겠죠? <laughs> 신나긴 한다, 근데. 자, 요런 곡. 자, 베이스가 지금 상당히 두텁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에이오 같은 경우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스큐를 지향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거를 중심적으로 그렇게 막 마음속에 담아두지 마세요.
Nope.
<laughs> 근데 베이스 있고 좀 타이트하고 타격감 있고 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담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을 담아드리면서 파란멍멍은 물러가 볼게요. 어, 빨리 끝내야 됩니다. 지금 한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안에 저 마감까지 끝내야 됩니다. 출고해야 돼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아, 에스큐엘 작업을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은 원하시면은 해드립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이상 파란멍멍이었습니다. 어우, 베이스 많어. 많아요, 많어.
Lord, you're my shepherd, I shall not want. They can put a spell on me, but they can break our bond. You spread a table for me in the sight of my foes. You anoint my head with oil, my cup overflows. In verdant pastures, you give me repose. Father, you lead me, you refresh my soul. You're my savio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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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y.
야, 이게 더 잘 어울리겠다. <laughs> 자, 오십 센트로 갑니다.
It's your birthday.
Volume up!
We gon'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We gon' sip Bacardi like it's your birthday. And you know we don't give up, fuck, it's not your birthday.
오, 부담스러워.
You can find me in the club, bottle full of bub. Look, mommy, I got the X if you're into taking drugs. I'm into having sex, I ain't into making love. So come give me a hug if you're into getting rough. You can find me in the club, bottle full of bub. Look, mommy, I got the X if you're into taking drugs. I'm into having sex, I ain't into making love.